안녕하세요. 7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첫 세제 개편안이 발표됐습니다. 부동산 세제 부분에는 1가구 1주택자를 비롯해 다주택자에 대한 세금 완화 방안이 담겼습니다. 종합부동산세 과세 체계를 주택수 기준에서 가액 기준으로 전환했고, 다주택자에게 적용되던 중과제도가 폐지됐습니다. 세부담이 급격하게 늘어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세부담 상한이 조정되고 1세대 1주택자의 종부세 기본공제 금액을 확대하는 내용 등을 포함했습니다. 종부세 과세 기준이 가액 기준으로 바뀌면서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은 다소 누그러질 것으로 보이지만 일부 수요는 소형 저가주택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이번 조치로 다주택자의 종부세 부담이 크게 줄어든 만큼 시장에 내놓았던 매물이 회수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다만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매수 심리가 크게 위축돼 있어 주택시장의 거래 절벽을 단기간 내 반전시키기는 어려울 전망입니다. 부산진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04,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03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00.5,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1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시 부산진구 전체 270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3,724개로 지난주 대비 25개 감소하였습니다. 21개 단지에서 매물 27건이 가격을 올리고 52개 단지에서는 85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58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전포동, 대우디오빌 서면 2, 주상복합, 위일동 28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2억에서 2.4억으로 0.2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전포동, 서면의 1동 고층, 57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6억에서 3.3억으로 0.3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전포동, 서면 세종그랑시아, 주상복합, 위비동 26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4.65억에서 4.4억으로 0.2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3,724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110개, 29.81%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1,308개, 35.12%, 동일 매물은 142개, 3.81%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5.05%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936개, 51.99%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502개, 13.48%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122개, 3.28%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8.87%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부산시 부산진구 270개 아파트 단지에는 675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149개 평형에서 22.07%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33.04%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9.4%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부산시 부산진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범전동 삼항골든뷰 센트럴파크 주상복합 평당가가 2,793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전포동 서면아이파크 1단지 평당가가 2,629만원으로 2위, 전포동 서면아이파크 2단지 평당가가 2,604만원으로 3위, 범천동 대원 2단지 평당가가 2,264만원으로 4위, 이어서 부전동 더샵 센트럴스타, 주상복합, 범천동 대원 1단지, 가야동 가야센트레빌, 연지동 연지로얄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